말띠생분들은 자존심이 많이 강합니다. 그리고 내가 속 끓고 있는 거를 웬만하면 말을 안 해요. 혼자서 이리 굴리고 저리 굴리고 잠 못 자고 또 뭐하고 이렇게 해서 내가 할 수 있는 만큼의 다 할도리는 합니다. 그러다가 내가 안 되겠다 싶어서 나중에는 자존심을 내려놓고 말을 했을 때는 이미 상황이 너무 멀어지다 보니까 못 받아먹는 격이 참 많아요. 고집이 강한 게 좋은 게 아니에요. 요즘에는 그냥 내 속마음을 털어놓고 그냥 대화하듯이 주위 사람들한테 이야기를 하다 보면 해결점을 찾아줄 수 있는, 또 내 은인이 됐든 간에 큰 도움이 되는 분들이 생길 수도 있는데 그거를 해결을 하지를 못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 근데 일하시는 거 보면 참 야무지게 일을 하시는데 알맹이는 없어. 속에. 겉에만 그냥 보기에는 단단해 보이지만 속을 또 들여다보면 너무나도 골았어. 근데 을사년에는 운이 뻥 뚫렸다고 했는데 나아지는 게 없어. 그 전에 이미 사고를 너무 많이 쳐놨거든. 그래서 경기가 좋았을 때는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많이 해보다 보니까 내 직업이 뚜렷하게 뿌리를 못 내렸어요. 나이 먹었을 때 내가 정말 뿌리를 내릴 수 있는 직업을 찾아봐야 되겠다, 뭐 해봐야 되겠다고 했을 때는 그게 없는 거예요. 이 말띠생분들이 동남서북으로는 많이 이렇게 돌아다녀. 그리고 허우대가 너무 강해. 그리고 어깨에 뽕이 너무 많이 앉아있어. 그러다 보니까 내가 일 등이야, 모든 게. 그러면 아무 의미 없습니다. 올해 운이 나쁘지를 않는데 왜 저는 맨날 유튜브에서 운이 좋다고 했는데 유튜브하고 말이 틀려요 라는 분들이 참 많더라고요. 이 말은 뭐냐 하면 미리미리 뿌리를 내리세요. 자리를. 내가 뭐를 해야 되겠다, 이거 아니면은 내가 노후에 해먹을 게 없다라고 실속을 챙겨서 미리미리 다독다독 껴놓으셔야지 말년에는 내가 그래도 마누라한테 큰 소리를 칠 수 있는 상황이 되고 내가 나중에 신랑한테 큰 소리를 칠 수 있는 부분이 분명히 된다고요. 임오생분들하고 경오생분들, 무오생분들, 이분들을 운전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. 절대로 올해 하반기에 졸음운전했다가는 큰일 나시고, 예를 들어서 택시를 타든 전철을 타든 뭐 기차를 타든 앞을 한 번이라도 더 보셔야 사고수가 없습니다. 이분들한테 올해 사고수가 안 졌어요. 그 소리는 뭐냐면 내 앞에 사자가 있다라는 소리예요. 사자가 있을 때는 영락없이 내가 사고수를 크게 맞습니다. 그런 부분을 조심하셔야 될 거예요. 안 그러면 꼭대기로 갈 수 있는 상황이 벌어지니 그런 거를 미리미리 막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.